안녕하세요. 파미르바이오 대표 김영헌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파미르바이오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우리 파미르바이오는 천연 아미노산 기술기업입니다. 천연 유래 단백질을 원료로 하여 저분자 펩타이드 및 아미노산을 생산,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당사 생산 물질인 저분자 펩타이드와 아미노산을 제공함으로써 인류의 건강 증진과 환경 보존에 기여하자는 사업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고 단백질이 이십 퍼센트, 기타 요소가 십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이 단백질이며 단백질을 구성하는 물질은 아미노산입니다. 우리 파미르바이오는 동식물성 아미노산과 저분자 펩타이드 등을 공급하여 인류의 건강을 증진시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에 회사의 핵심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 파미르바이오의 주요 서비스는 첫째, 천연유래 단백질을 원료로 하여 저분자 펩타이드 및 아미노산을 생산합니다. 둘째, 이를 기능성 식품, 기능성 화장품, 의약품 등에 적용하여 최상의 제품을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을 소비자에게 공급합니다. 당사는 이에스지 경영의 원칙하에 생산, 판매, 서비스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핵심 차별점은 기술의 차별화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당사가 구현하고 있는 바이오 기술은 당사가 다년간 연구 개발을 통하여 독창적으로 개발한 기술입니다. 단백질을 원료로 저분자 펩타이드 및 아미노산을 생산하는 기술은 이미 여러 기업에서도 실시하고 있지만 아미노산 생성률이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현저히 낮으며 생산 시간도 거의 칠십이 시간으로 매우 긴 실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당사는 아미노산 생성률 구십 퍼센트를 열 시간 이내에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차세대 단백질원으로 전 세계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곤충 산업의 경우 고단백질이지만 이를 저분자 펩타이드 및 아미노산으로 생산하는 기술은 당사의 독보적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탈모 관리용 샴푸는 발모 및 두피 건강에 유효한 초미립자 조성물을 적용하였습니다. 이는 탈모에 있어 유효 성분의 흡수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킨 제품이기 때문에 탈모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아주 만족하시게 될 것입니다.
당사는 천연 아미노산 바이오 기술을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미국 시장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내년 상반기까지 기술적 완성도와 사업 준비를 완료하여 진출할 계획이며 대규모 투자 유치와 미국의 법인 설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 오십억 원 달성 및 투자 유치 백억 원 달성이 단기적인 사업 목표입니다. 전문 인력 다섯 명 내외로 구성되는 당사연구소 알앤디 센터를 설립하며 마케팅, 투자 유치 전문가의 영입을 통하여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서 사업 인프라를 갖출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파미르바이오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파미르바이오는 바이오 분야에 있어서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